안녕하세요. 오늘 스포츠건강관리학과 피트니스실 헬스장 지금 수업하고 있다 해서 가고 있거든요. 여기 앞에 보이시는 저 커다란 건물이 저희 학교 창대체육관이에요. 지금 필라테스 수업하는 곳을 가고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바디핏. 소감이 어떠신가요? 소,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음. 저희 학교 스포츠건강관리학과 탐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아교육과 이제 실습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서 인터뷰랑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이곳이 어떤 곳인지랑 어떤 실습하고 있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여기는 대전과학기술대학교 부속유치원인 혜천유치원입니다. 어, 우리 유아교육과는 자랑이 부속유치원인데요. 이곳에서 이 학년부터 교육, 봉사, 실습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유치원 어린이들과 행복한 실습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른 학교에서는 없는 특별한 자격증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졸업을 하면은 예, 유치원 교사 자격증, 보육교사 자격증은 당연히 받으시고요. 어, 거기에다 추가해서 장애 영유아를 위한 보육교사 자격증도 여러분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 유치원 교사, 어린이집 교사가 되기 위해서 유아교육과를 진, 진학을 합니다. 그 이외에도 우리들이 어, 방과후 교사를 나는 하겠다라고 하면 방과후 교사가 될 수 있고요. 요즘에는 유아 코딩.
디지털 시대에 맞는 유아를 양성하기 위해서 그런 교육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시간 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식물생활 조경학과를 가고 있는데
처음에 하는 거는 흙을 아홉 스푼을 갈아주세요. 이 안에다가 하나의 자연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가장 머리가 큰 친구들부터 꽂는 것을 어, 우리가 원칙적으로 하는데, 그래도 우리 학생들은 기능사, 국가 자격증을 연습하는 친구들이어가지고 남학생들이어도 굉장히 열심히 해요. 남학생들은 플로리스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가장 중요한 건 가운데에다가 이 가운데 앞부분이 채워져야 돼요, 먼저. 아유, 깜짝 놀랐어.
아니요.
아니, 어디서 배우셨어요?
아니, 배우지 않고 처음 해봤어요.
그러니까 저보다 더 잘했어, 진짜. 농담이 아니고.
제가 만든 꽃도 이렇게 챙겨주시네요. 체험하는 거다 보니까 새롭기도 하고, 아니, 식물을 하다 보니까 뭐라 해야지? 네, 교수님들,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듯이 막 자기 얘기를 막 하게 되는 것 같았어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학과마블에서 걸린 물리치료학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물리치료학과입니다. 신성관에 있고요.
이 사람한테 힘을 전달한다고 자기 자기 자 여기 자기 팔한테 힘주고 있잖아.
네, 오늘 물리치료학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물리치료학과가 되게 꼼꼼하게 교수님 알려주면서 이제 학생들도 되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물리치료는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실습이다 보니까 제가 하기 어려웠던 부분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 학교 편의점입니다. 이쪽 구역에서는 학생들이 이제 식사할 수 있도록 식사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컵라면도 있고요. 냉동식품들도 있습니다. 위생용품들도 있고요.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이제 필기도구나 그런 것들도 여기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셀프로 계산할 수 있는 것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또 이쪽 벽 안쪽에도 있고요. 그다음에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게 급수대와 전자레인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학교 편의점 탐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